로지텍 마우스패드 G640은 다음과 같은 장점을 갖춘 뛰어난 제품입니다. 부드러운 슬라이딩, 마우스가 패드 위에서 부드럽게 미끄러져 정확한 조작이 가능합니다. 마우스를 멈추고 싶을 때 정확하게 브레이크가 걸려 원하는 위치에 정지할 수 있습니다. 넓은 크기, 460mm, 400mm의 넓은 크기로 마우스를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내구성, 고품질 소재로 제작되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편안한 쿠션감, 1mm 두께의 쿠션이 손목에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세련된 디자인, 블랙과 화이트의 세련된 디자인으로 데스크에 잘 어울립니다. 로지텍 마우스패드 G640은 게임, 작업, 디자인 등 다양한 용도에 적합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부드러운 슬라이딩, 정확한 브레이킹, 넓은 크기, 내구성, 편안한 쿠션감, 세련된 디자인을 갖춘 이 제품은 사용자의 만족을 보장합니다. 로지텍 G640 오로라 컬렉션 마우스패드는 다음과 같은 장점을 갖춘 뛰어난 제품입니다. 마우스 부드러운 슬라이딩, 패드 위에서 부드럽게 끌어져 정확한 조작이 가능합니다. 정확한 브레이킹, 마우스를 멈추고 싶을 때 정확하게 브레이크가 걸려 정밀한 조작이 가능합니다. 넓은 크기, 460mm, 400mm의 넓은 크기로 넓은 범위의 마우스 움직임을 지원합니다. 내구성, 고품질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편안한 쿠션감, 3mm 두께의 쿠션이 손목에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세련된 디자인, 오로라 컬렉션의 세련된 디자인으로 데스크를 멋지게 꾸밀 수 있습니다. 로지텍 G640 오로라 컬렉션 마우스패드는 게임, 작업, 창작 등 다양한 용도에 적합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부드러운 슬라이딩, 정확한 브레이킹, 넓은 크기, 내구성, 편안한 쿠션감, 세련된 디자인을 갖춘 이 마우스패드는 사용자의 만족을 보장합니다. 로지텍 G640 마우스패드는 게이머와 일반 사용자 모두에게 뛰어난 선택입니다. 다음은 이 제품의 주요 장점입니다. 넓은 표면, 460mm x 400mm의 넓은 표면으로 마우스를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부드러운 표면, 마우스가 부드럽게 미끄러져 정확한 조작이 가능합니다. 최적화된 마찰, 마우스가 너무 빠르거나 느리지 않게 움직일 수 있는 최적화된 마찰을 제공합니다. 내구성, 내구성 있는 소재로 제작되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편안함, 3mm 두께의 쿠션이 손목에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세련된 디자인, 검정색 또는 화이트색으로 제공되며 어떤 데스크에도 잘 어울립니다. 로지텍 G640 마우스패드는 게임, 작업 또는 일반적인 사용에 이상적입니다. 넓은 표면, 부드러운 표면, 최적화된 마찰, 내구성, 편안함, 세련된 디자인을 갖춘 이 제품은 돈을 잘 쓰는 제품입니다.
로지텍 G640 대형 패브릭 게이밍 마우스 패드 추천드려요. 스타일리시한 블랙 컬러로 어떤 데스크 setup에도 잘 어울리며 gaming용으로 제작된 장패드인 만큼 넓은 이동 범위를 제공합니다. 부드러운 패브릭 소재는 마우스의 정밀한 움직임을 위해 최적화되어 있어 게임의 몰입감을 높여줍니다. 여러분의 gaming 경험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해줄 로지텍 G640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